이런 기막힌 요리 선생님 어딨어요? 맛있겠죠? 어서 오세요. 이혜정입니다. 가을이 좀 정말 깊어지나 봐요. 이제는 해도 좀 짧아지는 것 같고 추적추적 비가 오는 날도 잦아지고 그러더니 바람이 막 또 불기도 해서 올해는 한 해가 보내기가 날씨가 굉장히 여러 가지잖아요. 전 가을 좋아요. 사실은 가을보다 봄이 더 좋지만 가을은 먹거리가 이제 막 쏟아져 나오잖아요. 잣도 대추도 밤도 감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감도 다 나올 테니까 더할 수 없이 좋죠. 자, 오늘은요, 뭐 그랬거나 말았거나 또 한 끼를 또 해결해야 되니까 오늘 국 하나 끓여볼까 하는데, 뭐 늘 생각하면 막 왜 육개장, 뭐 곰탕 끓여놓을까 좀 편하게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런 건 많이 끓여놔야 단점이 있어서 오늘 저는 그냥 양지머리 한 300g 정도, 한 300g만 가지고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파만 가지고 팥국을 좀 끓여볼까 봐요. 진짜 간단해요. 저처럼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종이 타월 하나 깔아놓고 핏물을 좀 이렇게 빼게 해주는 거예요. 머금도록. 그렇게 한 다음에 물에다가 마늘 하나, 진짜 파 한 뿌리, 이렇게 청주 조금 넣고 푹 구우세요. 물이 막 파하고 넣어서 끓을 때 마늘하고 이렇게 청주하고만 있는 데서 양지머리 육수를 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그 체에다 놓고 배보재기나 종이 타월 하나 깔아놓고 거기다 한번 걸러내죠. 그래서 핏물 없이 깨끗하게 맑은 육수를 한번 끓여볼 거예요. 파가 이제부터는요 진짜 맛있을 때예요. 이제부터는 이제 김장할 때까지 이 겨울파는 정말 너무너무 맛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파 줄기보다는 이파리가 좀 많으면 좋겠어요. 파 이파리가 들어가면 훨씬 더 시원하긴 한데 줄기가 들어가면 뭐라 그럴까, 단맛이 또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흰 부분은 양념 부칠 때 쓰시고, 이렇게 왜 우리가 육개장 같은 거 끓일 때 파 이거 많이 넣잖아요. 그죠? 파가 또 얼마나 비쌌어요, 봄에. 그래갖고 사람들이 막 파테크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마당에다가 있는 막 꽃 화분에 빼내고 파 모종을 사다가 한 모종 한 판에 17,000원인가 줬어요. 30개쯤 들어있었죠, 모종이? 어머, 근데 파 모종도 비싸더라고요, 그때는. 그래서 심었는데 저는 돈을 그렇게 벌려고 길을 쓰면 안 되나 봐요. 그냥 그 모종도 안 돼서 저는 사실 그 파 뭐 다 망가지고 못 키웠어요. 한 뿌리도 못 먹고 그냥 17,000원어치 파 사 먹는 게 날 뻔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을 끓이잖아요. 이렇게 물을 끓인 데다 파 좀 넣을게요. 자, 이렇게 넣을게요. 한번 데쳐낼 거예요. 자, 오래 데치진 않을게요. 왜냐하면 파를 그냥 쓰면요 시원한 맛은 있지만 파가 미끌미끌해져요. 그래서 이게 미끌한 거를 좀 제거하려고 이렇게 데쳐내는 거예요. 자, 한 1분 정도? 1분 정도 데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정도, 새파랗게 되는 이런 정도 데칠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물에다가, 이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넉넉한 물에다가 좀 넣으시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주물러서 진을 좀 빼세요. 주물러서. 육개장 끓일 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줘야 요게 시원하고 나중에 끓여놨을 때도 아주 투명하고 맛이 있어요. 자, 이렇게 넣고 아까 육수 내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넣고요. 여기다가 건져낸 파 넣을게요. 보세요. 이렇게 물이 뿌옇게 진이 나와요. 이게 그 파 안에서 나오는 코같이 생긴 진이에요. 이게 이렇게. 자, 이렇게 넣고요. 이거 새송이 버섯이에요. 가을에 무조건 기회만 되면 버섯은 먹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마음대로 쓰세요. 마음대로 써는 채로. 자, 파하고 새송이 버섯이 오늘 재료의 전부예요. 절대 저한테요, 이거 양을 얼마나 넣어요, 그렇게 묻지 마세요. 이런 새송이 버섯이나 이런 것들은 얼마가 들어가든 상관이 없어요. 이거 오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국이에요. 대파국이니까 국은 국물을 먹는 게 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건지가 내가 필요한 만큼 넣으시면 돼요. 오늘 건지는 파하고 이거 새송이 버섯이에요. 저는 여기다가 스키리코인 하나 넣고요. 뭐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근데 넣으면 확실히 맛있어요. 음식을 하면서 사실 제가 늘 주의 주는 게 이거예요. 마늘이잖아요. 마늘을 짜서 조금 빻아서 한꺼번에 많이 갈아두면 이렇게 좀 노랗게 변하죠. 이렇게 하면 마늘 장아찌 같이 묵은 맛이 나요. 그래서 마늘의 그 감칠맛이 덜해지고 좀 이렇게 뭐라 할까 뻑뻑한 맛이 나잖아요. 이렇게 빻아둘 때는 저처럼 이렇게 색깔 변하게 두지 마시고 소금을 좀 넣으세요. 그렇게 해서 나머지는 얼리고 쓸 만큼만 딱 놓고 하나 또 내서 녹여 쓰면 되잖아요. 마늘 맛은 이런 걸 쓰면 천양지 차이예요. 맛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직간장요. 조선간장이라고 하죠, 우리. 국간장. 네. 아, 조선간장은 옛날 말이에요. 국간장. 맞아요. 뭐 근데 이걸 나물 무치기도 하는데 왜 꼭 국간장이라고만 하지? 자, 소금 조금 넣을게요. 소금 조금 넣고 볶은 소금 조금 넣어요. 이렇게 해서 끓이면 돼요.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그러니까 파 이렇게 사오셨을 때 큰일 날 뻔했다. 아까 찢어놓은 양지머리. 삶아서 육수 내고 찢어놓은 양지머리 여기 놔야죠. <laughs> 이렇게 해서 파가 데쳐졌으니까 한 5분 정도 끓이세요.
이야, 이 파가 끓는 냄새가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요? 제가 생각하는 최상의 향신채는, 최고의 조미료는 저는 파라고 생각하거든요. 와, 요거 보세요. 요렇게 그냥 조금 중간보다 조금 위에 온도에서 자글자글자글자글 요렇게 끓여주세요. 막 센 불에 팍팍 끓이지 말고 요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이 파가 주는 이 맛이 정말 날씨 온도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 파국입니다.